안녕하십니까. 이비인후과 전문의 배성호 원장입니다. 코에서 냄새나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냄새가 난다, 우리 몸에서 냄새가 난다, 그럼 무조건 다 코에서 맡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내가 위가 안 좋아, 트름을 했어, 이빨이 안 좋아, 이빨에 썩은 냄새가 나, 이런 건 다 코에서 맡게 됩니다. 그러니까 코에서 여러분이 맡았다 그러면 이게 정말로 코의 문제인지 그 밖의 문제인지를 고민해야 돼요. 그래서 통상적으로 가장 많은 거는 코에서 냄새 날 때 코의 문제가 가장 많겠죠. 그러면 일상적인 비염, 축농증 갖고는 코에서 냄새를 맡기가 솔직히 말하면 쉽지가 않습니다. 잘 아닙니다. 그러니까 비염이나 축농증은 막히고 콧물 나고 누런 코 나오고 머리 아프고 이런 걸로 가게 되고요. 코에서 뭔가 냄새가 난다 그러면 조금 찝찝한 일입니다. 주로 딱지가 생겼을 때 그럽니다. 우리도 코딱지 생기는데 그 딱지가 많이 생기는 경우가 보통의 경우에는 축농증이 심하거나 특히 곰팡이성 축농증이 생기면 냄새가 좀 나쁘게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며칠 지나지 않고 이게 막 한 2주, 3주, 한 달 길게 간다면 축농증에 대한 확인은 이비인후과에서 CT를 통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. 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. 비염도 별로 없고 축농증도 별로 없고 결국 코의 문제가 아니다. 그럼 그 다음부터는 딴 데 확인해 보기 시작해야 됩니다. 가장 먼저 저희가 권하는 건 치과입니다. 이빨 쪽이 안 좋은 경우에 냄새가 위로 올라와서 코로 자극되면서 냄새 맡아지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많은 거는 위입니다. 우리가 위염, 위산이 많거나 이런 분들은 트름 나면서 냄새가 올라오는 경우 있고요. 아주 드물게는 폐가 안 좋은 분도 있어요. 폐가 안 좋은 분들이 또 냄새가 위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코에서 냄새가 나는 게 1, 2주는 지켜보셔도 되고요. 이게 한 2주, 3주, 한 달 넘어가면 가장 먼저 이비인후과에서 축농증 확인, 그 다음에 치과, 내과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면 검사하시면 되겠습니다.